아내와 저녁을 먹으러 북구 화명동에 있는 안녕냉삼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떨어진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걸어갔습니다. 4시 반쯤에 갔는데 여러 팀의 손님이 계셨습니다. 처음에는 직원이 거의 모든 것을 다 구워주기 때문에 저희는 편하게 먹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고기는 부드러웠고 구운 김치와 구운 파절이와 함께 먹으니 달달하니 더 맛있었습니다. 아내도 고기가 아주 맛있다고 했습니다. 저도 쌈을 여러 번 싸먹었습니다. 여러 번 잘 흔들어 줬습니다. 양도 많고 저는 다른 집 도시락보다 맛있다고 느꼈는데 아내는 다른 집에 비해 아쉽다고 했습니다. 정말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아내와 점심을 먹으러 북구 만덕동에 있는 개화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식당 뒤쪽에 있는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12시쯤에 갔을 때 몇 팀의 손님이 계셨고 저희 뒤로도 몇 팀의 손님이 더 오셨습니다. 바삭한 춘권은 간장에 찍어 먹었습니다. 새우가 들어간 멘보샤는 칠리소스에 찍어 먹습니다. 유산슬은 부드럽고 맛있었습니다. 깐쇼새우는 새콤달콤할 뿐 아니라 매콤하니 아주 맛있었습니다. 고추 잡채와 꽃빵도 나왔습니다. 아내는 짜장면에서 생강향이 난다고 했습니다. 남은 고추 잡채를 짜장면에 넣고 함께 먹었는데 아삭하니 맛있었습니다. 정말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북구 금곡동에 있는 팔봉밀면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1시쯤에 갔는데 제 뒤로 한 분의 손님이 더 오셨습니다. 온육수 한 잔을 먼저 주셨는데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었고 맛있었습니다. 고기가 세 점이나 들어있어서 좋았고 면에는 메밀도 넣으시는 것 같았습니다. 양념이나 육수는 가야밀면 느낌입니다. 제 느낌에 이 집은 물밀면이 시원하고 맛있을 것 같은데 제 뒤에 오신 단골 손님도 물밀면을 주문하셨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